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널븐입니다. 저는 지금 러븐이 만들어주신 옷에서 러븐이 만들어주신 옷으로 갈아입고 있는데요. 다 갈아입고 나면 1월 동안의 일상을 쭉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예전부터 영상이 길어도 좋으니까 일상을 전부 보여달라는 댓글들이 꽤 있었어가지고 오늘 본격적으로 준비해왔습니다. 막 특별한 일은 없지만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통의 저의 일상은 텃밭에 있는 농작물을 수확하면서 시작합니다. 전부 수확하고 나서 근처에 배치해뒀던 물뿌리개로 물까지 전부 주고 나서야 본격적인 일상생활을 시작합니다. 물을 다 주고 주민들 선물을 준비하려는데 오즈먼드가 고민 중이라 말을 걸어봤더니 말버릇에 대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메리어스가 센스가 있어. 역시. 오즈먼드는 사랑해가 진짜 안 어울려요. 오즈먼드는 원래 말버릇이 잘 어울리거든요. 뭐냐면 우아해요. 다시 우아로 돌려놓을게요.
괜히 오즈먼드가 빙티의 말버릇인 사랑해를 옮아와가지고 안 그래도 아쉬웠는데 센스쟁이 메리어스가 그걸 지적했나봐요. 역시 친절 주민이 존댓말을 하면서 할 말은 다 합니다. 얼른 원래 말버릇인 우아로 바꿔줬고요. 그리고 나서는 4호집 앞에 눈사람을 만들어주려다 잡초를 뽑고 4호집에 들어갈까 하다가 아니야 눈사람 마저 만들어야지 했는데 또 갑자기 삽을 꺼내들고 바위를 파밍하려다 또 또 갑자기 나뭇가지를 주웠다가 삽은 집어넣고 상점으로 갑니다. 이게 뭐야 도대체. 원래도 좀 중구난방이긴 한데 이날은 심했네요. 어떻게 어떻게 4호의 집에 들어와서 선물을 줬는데
어?
4호의 사진, 오늘 4호랑 사진 찍어야겠네요. 사진을 받게 되었습니다. 벌써 4호의 첫 사진을 받을 만큼 친해졌구나 해서 기념으로 4호의 노래를 감상했는데
귀여워라. 인상과는 다르게 목소리가 귀여워요. 아니 진짜 꾀꼬리 목소리네 4호. 동숲계의 김종국이래. <laughs> 너무 웃겨.
동숲계의 김종국 사진은 리폼해서 2층 사진방에다가 전시를 해뒀습니다. 사진이 히어로답게 파워풀한 느낌이더라고요.
하는 말은 재주를 익히면 언젠가 도움이 된다.
그리고 나서 갑자기 마이 디자인을 찍어보고 있는데요. 이게 지금 뭘 하고 있는 거냐면요.
사호와 사진을 찍을 때 입을 옷을 직접 만들어 본 거예요.
나쁘지 않지 않나? 아닌가? 나쁜가? <laughs> 하나, 둘, 셋, 찰칵 하고 하나, 둘, 셋, 넷, 찰칵. 좋았어.
사진 다 찍고 혹시 마이디자인 탐내는 분이 계실까봐 등록까지 해뒀습니다. 그리고 섬으로 돌아와서는 아까 만들다 말았던 눈사람을 다시 만들었는데요.
아싸! 아싸!
당연히 그냥 눈사람이 아닌 퍼펙트 눈사람이고요. 마지막으로 커피 한 잔 마시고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러분이 만들어주신 56호 옷이 도착했습니다.
우와, 짱 깔끔하다. <laughs> 이게 제가 만든 거거든요. 와, 이거 진짜 파는 것 같아요, 그냥. 신기하네. <laughs>
이렇게도 만들 수 있는 거였군요. 이날은 일상 전에 파니의 섬부터 왔는데 주민들의 옷을 골라주기 위함입니다.
헉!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런 약간 쿨한 핑크가 진짜 귀엽다.
차코가 한복이 너무 잘 어울리길래 모든 주민에게 한복 하나씩 입혀줬어요. 뭔가 조금 변화를 줘봤는데 특별한 점 찾으셨나요? 고른 한복을 러분에게 주문해달라고 부탁드리고 저는 그동안 깨빈을 만났습니다. 근데 러분이 생각보다 엄청 빠르게 한복을 주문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한복을 사러 왔습니다. 항상 저에게 따스운 애정이 담긴 말만 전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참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려드리고요.
<laughs> 왜 저래 진짜.
섬에 돌아왔더니 오즈먼드가 마림바를 치고 있습니다. 키가 작아서 입이 가려졌는데 눈도 감고 제대로 치는 모습이 귀여워서 좀 오래 보여드렸고요.
귀여워라. 진짜 귀엽다, 그쵸?
오늘도 눈사람을, 아니 아니, 퍼펙트 눈사람을 하나 만들고 이때가 창고 확장을 안 했을 때라 인벤토리가 가득 찼길래 그동안 쟁여뒀던 화석을 전부 감정을 했는데요.
나이스.
새로운 화석이 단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동안 제가 화석을 많이 모으긴 했나 봅니다. 화석 감정하고 상점에 갖다 판다고 왔다 갔다 하면서 모은 깨빈 영혼 5개도 얼른 전해줬고요. 복사기를 받고 나서 바로 뒤에 큰 물고기가 있어서 잡아봤더니 역시나 철갑상어였습니다.
그리고 이날 레온도 와있길래 그동안 쬐끔 모아둔 곤충도 팔았습니다. 아주 쏠쏠하고요. 이제 주민들에게 선물 줄 준비를 해야 하는데 같은 옷인데 색 다른 것만 5개씩 있다 보니까 이렇게 하나씩 배치해서 색을 확인하고 선물을 포장해주는 일을 반복했어요. 선물을 다 포장하고 귀요미부터 주려고 왔는데 아프더라고요. 얼른 약을 가져다 줬고 나갔다 들어와서 다시 한복을 전해줬습니다. 마음의 준비 되셨나요?
왕, 귀여워.
너무 잘 어울리죠? 다음으로는 메리어스에게 한복을 전해주러 왔는데
진짜 귀엽다. 방금 눈 봤어요? 땀 흘릴 때 표정? 대박 귀여워.
양주민도 햄스터 못지않게 옷이 늘어나서 걱정이 되긴 했지만 나름 잘 어울립니다. 메리어스에게 선물을 주고 나오니까 하늘에 오로라가 떠 있습니다. 이번 섬에서는 처음 봤는데 일렁거리는 오로라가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나선 빙티에게 한복을 줬는데 마침 작업대를 꺼내두고 있어서 색이 딱 맞습니다.
찰떡인데요?
그 이후로도 모든 주민들을 찾아다니면서 준비한 한복을 전해줬고요. 따라다단따. 아, 들켰다. 오즈먼드가 운동광 성격이라 한복이 뭔가 잘 안 어울릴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뒷모습도 동글동글하니 귀여워서 오로라와 함께 사진을 많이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즈먼드 옆집 주민인 4호에게도 한복을 전해줬는데요.
모임? 바로 다시 갈아입었어요. 실망이야. 실망이라고. 야, 실망이라고. 야, <laughs> 실망이라고. 너 내가 안중에도 없어?
대화가 끝나자마자 트레이닝복으로 갈아입더니 저를 쳐다도 안 보더라고요. 서운하다 서운해 진짜. 다른 주민도 그러면 어떡하지 했는데 다행히 다음에 한복을 준 취향은 잘 입고 다니더라고요.
우리 오즈먼드는 한복 입고 체조 이렇게 잘하는데 여기 옆집 사는 누구는 뭐야, 다시 입었네?
아까 굉장히 서운해했던 게 머쓱하게 4호가 그새 다시 한복을 꺼내 입고 리액션을 알려주러 왔습니다. 그치만 이때 이후로 여태까지 또 입어준 적은 없긴 해요. 다른 날입니다. 또 농작물을 수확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는데 이날은 눈이 와서 물을 안 줘도 돼서 좋았어요.
이전에 접속했을 때도 러브니 만들어주신 모자에 러브니 만들어주신 옷을 입고 있었는데 이날은 또 다른 러브니 만들어주신 늘보 비니를 쓰고 놀러와서 책만 읽고 있는 빙티 옆에 앉아서 사진도 찍었습니다. 책장을 넘기는 빙티가 굉장히 귀엽긴 해요. 가자! 이날도 어김없이 눈사람을 만들었습니다. 당연히 퍼펙트로요. 그리고 또 평소처럼 주민들에게 선물을 주러 돌아다녔는데요.
왜 벌써 또 줘?
취향이 사진을 엄청 금방 또 줬습니다. 저야 뭐 좋긴 하지만요. 그리고 메리어스네에 왔는데 한복을 안 입고 배치해뒀습니다. 엘레핀도 원래 절대 안 입던 멜빵을 입고 한복을 배치해뒀더라고요. 꾸준히 입고 다니는 주민이 한 명도 없습니다. 유일하게 귀요미만 한복을 딱 이틀 입어줬습니다. 이게 최장 기록이에요. 이래서 내가 귀요미를 좋아해. 한복 입어준 걸로도 고마운데 사진까지 주더라고요. 효녀다 진짜로. 이날도 언제나처럼 퍼펙트 눈사람 만들었고 사호에게 선물을 주러 왔는데 아파서 약을 건네줬습니다. 근데 사호가 약을 먹고 꽤나 감동을 받았는지 사진을 또 주더라고요. 옛날에는 사진 이렇게 자주자주 못 받았던 것 같은데 요즘 유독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변가에서 자고 있는 해적 조니를 발견해서 바로 잠수해가지고 통신장치 찾아줬습니다. 근데 기껏 잠수했는데 통신장치만 찾고 나가기 아깝잖아요?
그래도 이왕 잠수한 김에 가리비까지 해볼까? 해탈한 아저씨 만나볼까요?
조금 더 잠수해가지고 결국 가리비를 찾아냈습니다. 애초에 해탈한 아저씨를 만나려고 가리비를 잡은 거라 바로 가져가시라고 했고요. 저는 이 해탈한 아저씨의 명언 아닌 명언 듣는 시간을 좋아합니다. 이번엔 라고 하네요. 이런 멘트가 총 몇 개나 있을지 궁금합니다. 잠수도 계속 열심히 해봐야겠어요. 명언 아닌 명언을 듣고 나면 해탈한 아저씨가 물 위에 떠서 가리비 먹방하는 것까지 봐줘야 합니다. 해야 한다고 하기엔 필수는 아니긴 하지만 보면 기분이 좋아요. 그치만 이날에 저는 눈앞에 있는 해산물에 혹하고 말았는데요. 이대로 가리비 먹방을 놓치나 했는데 다행히 볼 수 있었습니다. 타이밍이 약간 박수 쳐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 한 러브니 불가사리 배치하면 예쁘다고 해서 진짜인지 확인 한번 해보고 해적 조니에게 통신장치 전해주었습니다. 그리고는 잠수복 벗을 생각도 못하고 갑돌섬으로 와서 열심히 감자를 땄고요.
파니의 섬에 와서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이것저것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날 새로운 토용도 하나 발견했어요. 이제 곧 토용방이 꽉 차게 될 것 같습니다. 옷을 아직 안 갈아입었지만 다음 날입니다. 빙티가 고민을 하길래 얼른 말을 걸어봤는데 혹시나 했더니 역시나 이사 고민이더라고요. 안 보낼 이유가 없어서 보내주었고요. 이날 러분들의 섬에 가기로 되어 있어서 옷을 예쁘게 입으려고 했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상한 혼종이 되어버렸어요. 당시에는 진짜 좀 귀엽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아무리 생각해도 러분들 만나러 가는데 수염은 아니다 싶어서 이것만 조금 수정을 했고요. 괜찮죠? 온나무 하나 심고 기가한테 사진 받고 퍼펙트 눈사람 만들고 철갑상어도 잡고 낚싯대도 부서지고 마림바를 치고 있는 럭키를 발견했습니다. 근데 귀신같이 제가 카메라 들자마자 멈추더라고요. 그 자리에서 저를 빤히 쳐다보다가 떠나가 버렸습니다.
귀여우면 다야? 야, 먹보즈. 너네 귀여우면 다냐고.
일상을 다 즐긴 후에 이제 러분들의 섬에 가야 하는데 아무리 봐도 이러고는 못 가겠다 싶어가지고 양심상 귀여운 모자로 바꿨었습니다. 그리고 러분의 섬에 왔는데요.
두근두근.
화면 구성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날씨 시드를 찾아드리러 왔습니다.
저 별도 내가 따줄게.
나 한 3개만 따주라.
특동별 날짜를 알고 계시는 여러 러분들의 섬을 돌아다니면서 시드를 찾아드렸어요.
김널븐 다이아 버튼 받게 해주세요.
저 대신 저를 위한 소원을 많이 빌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시드를 다 찾고 나서
어때?
<laughs> 이렇게 초능력자처럼 별이 내릴 타이밍에 미리 얘기를 하는 게 너무 재밌어서 가는 섬마다 이렇게 초능력자 놀이를 했어요. 날씨 시드 핑계로 러분들을 만나고 섬도 조금 구경하고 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아서 앞으로도 종종 이렇게 다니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날은 늑대 주민을 찾아 마일런을 떠난 날인데요.
늑대와 미녀니까 내가 미녀 할까? <laughs>
라는 생각으로 진짜 미녀처럼 한번 입어보았습니다. 어때요? 미녀 같은가요?
이 빈 집터에 어떤 주민을 데려오게 되었는지는 다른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날은 마을 섬 투어를 가야 해서 일상을 빨리빨리 진행했습니다. 돈나무 하나 심어서 얘를 파가지고 다 자란 나무를 모아두는 나무존에다가 옮겨 심어줬고요. 눈에 보이는 화석도 겸사겸사 파주고 주민들에게 선물도 빠르게 돌리고 기가가 귀요미에게 전해달라고 부탁한 물건도 전해줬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매우 매우 긴 마일섬 투어를 떠났어요. 다른 날입니다. 이날도 러분들을 만나러 가야 하는 날이라 신경 써서 예쁘게 입어봤어요. 열심히 센스를 발휘해서 입으려다가 그냥 셋업으로 맞췄습니다. 보증된 예쁨. 이날도 해적조니가 와 있어서 부탁을 들어주기로 하고요. 청구한다고 다 자란 나무존을 만들어뒀더니 나뭇가지가 여기에만 모여있어서 줍기 좋더라고요. 열심히 나뭇가지 다 줍고 다 자란 돈나무에서 돈도 땄습니다. 이러면 또 감쪽같이 다 자란 활엽수가 돼서 좋아요. 그리고 또 깨빈이가 와 있습니다. 얘는 저를 볼 때마다 이렇게 놀라네요. 다른 일상 열심히 즐기면서 영혼 모으다가 완전 갑자기 귀요미네 집을 해변가로 옮겨주고 나서 하나 남은 영혼을 찾기 전에 깨빈과 사진을 찍었는데요. 얘도 리액션을 하더라고요.
어머, 얘도 반짝반짝을 해주네? 귀엽다.
손도 없는데 말이에요. 마지막 영혼 하나 찾은 후에 바로 옆에 돈이 묻혀있는 구멍이 있어서 돈나무 심고 또 또 바로 뒤에 있는 다 자란 나무존으로 옮겨주었습니다. 제 일상은 항상 이렇게 눈에 들어오는 것이 우선으로 진행돼요. 깨빈에게 영혼 돌려주고 오늘은 엘레핀이 아프더라고요. 우리 섬 주민들은 왜 이렇게 자주 아프지? 약을 항상 좀 쟁여둬야겠습니다. 약을 주고 밖에 나갔다 오면 바로 선물을 줄 수 있는데 답례로 사진을 받았어요. 자주 아프지만 자주 사진을 주는 주민들. 약만 먹으면 금방 나으니까 나쁘지 않을지도? 깜빡할 뻔했던 해적조니의 통신장치도 찾았습니다. 원래 같으면 가리비도 잡고 나가겠지만 이날은 러분들을 만나야 해서 스킵했어요. 그치만 이제 또 눈사람은 참을 수 없기 때문에 퍼펙트 눈사람 하나 만들고 해적조니에게 통신장치까지 주고 나면 오늘의 일상도 여기서 끝입니다. 알찼다 1월. 그리고 이 이후로는 러분들의 섬 투어를 다녔는데 이건 나중에 다른 영상으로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럼 녹화 이슈로 영상에는 포함하지 못했던 러분들과의 추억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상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찾아와 주시면 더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 러빠.